안녕하세요. 채린이의 신나는 놀이터. 와우! 오늘은 제가 필통을 가지고 왔는데 너무 신기한 필통입니다, 여러분. 바로 짜잔! 이 필통인데요. 이 필통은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비밀번호를 누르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필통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너무 신기해서 유튜브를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고 수납 공간이 어떻게 되고 연필이 몇 개나 들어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필통은 어디서 산 거예요?
이 필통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쿠팡에서 샀고요. NBS인가? NBS 필통이라고 치면 검색하면 조금 내려가시면 나오더라고요. 이 가격은 그게 조금 비싸긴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 2만원? 네, 그 정도 했던 것 같네요. 24,000원 정도? 네, 그 정도 했는데 저는 그냥 어머니께서 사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왜 엄마가 사줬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한번 시험을 망쳤는데 이제 분수 있잖아요. 그 수학 시험을 잘 80점 이상이 넘어야지 사주신다고 했는데 먼저 사고 만약에 80점 이상이 안 넘으면 이거는 압수하기로 <laughs> 했습니다. <laughs> 버린다고 하셨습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번에 분수 시험 잘 맞을 거고요. <laughs> 네, 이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게 비밀번호를 열고 들어가야 돼요. 비밀번호 안 연 상태는 안 열려요. 안 열려요. 단단해요. 그래서 안 열려요. 그다음에 딱 지금 딱 언박싱을 하면은 이제 비밀번호가 나오잖아요. 이제 네, 어떡해요? 이거 안 열리잖아요. 네, 열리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 안 열리잖아요. 어떡해요? 왜? 어떡할 거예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초번호는 여기 전원 버튼 이게 온도같이 생긴 거 있어요. 그걸 누르시고 0000 하고 바로 열면 이게 나왔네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렇게 기초번호는 0000입니다. 네, 그렇고요. 이렇게 하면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거 두 개 이렇게 만지시면 이렇게 만지시면요, 둘 다 딱딱해요. 네, 왜냐면 안 열었으니까. 네. <laughs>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렇게 얘네는 두 개 다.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다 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거울과 계산기가 있고요. 이런 시간표 같은 것도 있고요.
마카가 두 개 들어있고 안경 닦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마카가 왜 들어있냐면요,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여기 열기 전에 여기 부분. 네, 요거를, 마카를, 이거는 화이트보드처럼 요렇게 쓸 수가 있는 용도고요. 아, 이거 어떻게 지워요? 이거 어떻게 지워요, 채린님? 여기 안경 닦기로 이렇게 쓱싹쓱싹 지워줍니다. 네, 저는 핑크로 색상을 샀지만 파란 색깔 색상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네, 그걸로 사시면, 파란 색깔 원하시는 분들은 파란 색깔로 사시면 됩니다. 네, 이 계산기는요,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내가 그냥 굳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필요하죠? 꺼내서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이런 용도가 있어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저 이거 보고 이렇게 써집니다, 심지어. 장난감이 아니에요, 여러분. 쓸 수 있어요, 쓸 수. 그래서 99 더하기 99는? 아니, 99는? 이렇게! 아, 제가 잘못 썼네요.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용도입니다. 그러면 1 더하기, 아, 이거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안 되시는 분들을 막기에 1 더하기는 뭐예요? 2죠. 2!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러분. 이거 정말 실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거 다시 넣어야 돼. 이거 이렇게 갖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잘 맞춰서, 어머, 이렇게 잘 맞춰서 끼워주시면요. 이게 좀 원래 이런가? 네, 어쨌든 잘 맞춰서 이렇게 잘 맞춰서 양쪽을 잘 맞추셔서 끼면은 다시 그냥 다시 계산기가 끼워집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거울은 뺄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아, 저는 그게 너무 약간 안타까워요, 약간. 네, 이렇게 거울도 이러면서 볼 수가 있는. 매일 급식 먹고, 아, 이제 나가야 된다 이러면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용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기는 시간표를 하나 나눠줬어요. 시간표를. 이 시간표 있죠? 여기다 내가 오늘 오전은 뭘 해야 되고 오후는 뭘 해야 된다. 여기 다 작성할 수 있어요. 작성. 네, 이렇게 할 수 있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막 고등학생 언니 오빠들은 이렇게 분들 있잖아요. 이게 수납 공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래서 제가 쓰는 필기도구나 이런 지우개 같은 것도 있죠. 다 가져왔어요. 제가 예전 필통에 있던 거 다 갖고 왔거든요. 일단은 여기도 칸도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구멍 있죠? 이거 여시면 여기 안에 또 넣을 수 있고, 얘도 여기다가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자리가.
그러면 이렇게 했죠. 나 예쁜 것들. 얘, 왜냐면은 얘 이렇게 하고 이게 뚜껑을 다시 닫으면 이렇게 보여요. 여기다 넣으면은 얘는. 그렇기 때문에 좀 귀찮긴 해요. 바로 열고 얘가 예쁜 것들. 저는 이 연필이 개인적으로 예쁘다 생각하면 내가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것들 이런 것도 넣고, 이런 지우개도 넣고, 예쁜 것들만 다 담아서 넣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 가위도 넣어요. 근데 이거는 가위가 좀 넣기 애매한 게요. 사실 가위 여기 이렇게 찬 부분이죠. 여기 너무 배가 나와가지고 안 들어가요, 잘. 그래서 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됐고, 그냥 대충 대충 넣고 얘네도 다 넣으면 됩니다. 이거 비닐, 그리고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그 설명서를 보면 모든 게 나와 있으니 그걸 보고 참고해주세요.
비밀번호 설명서 알려줘.
비밀번호 바꾸시는 방법은요. 내가 원래 있던 비밀번호가 있죠. 네, 그 비밀번호를 이제 바꾸고 싶다. 나는 바꾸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필통 꼭 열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기 번호했던 맨 위에 이 별표 모양이 있어요. 이거를 2초 정도 누르면은 초록 색깔 막 반짝반짝 거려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번호를 눌러주신 다음에 이 여기 필통 여기 밑에 확인 버튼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꾹 눌러주시면 저장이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비밀번호는 끝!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비밀번호로 열어보겠습니다. 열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밀번호 바꿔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싸고 더 좋은 제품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힘이 됩니다. 빠이빠이!